그럼 우리가 술어 찾기 간단하게만 보시고 마무리할게요. 자, 아까 전에 봤던 건데 肯干과 表扬 둘 다 술어가 될 수 있지만 우리는 表扬이라는 것을 술어로 바로 찾을 수 있었습니다. 그쵸? 자, 그 다음 두 번째입니다. 希望이라는 것도 있었고 保持라는 것도 동사 될 수 있어요. 그러나 조금 더 큰 거 어떤 거? 希望이 술어가 될 수 있었습니다. 자, 그 다음 세 번째 显得라는 게 눈에 확 띄어야 되고요. 简单도 물론 간단하다 형용사로 술어가 될 수 있지만 형용사는 목적어를 갖지 않죠. 그래서 显得라는 것이 올 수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마지막이에요. 尽快这些问题需要我们解决. 마지막 문제였는데 지금처럼 需要랑 解决 있을 때 누가 더? 그쵸. 需要가 더 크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. 이해되셨죠? 네, 그래서 우리 이렇게 문제를 좀 많이 풀어봤는데요. 좀 많이 헷갈리실 수도 있는 부분들을 제가 쪼개고 쪼개고 정리를 해드렸으니까 지금 이 강의가 끝나면 바로 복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네, 여기까지 저는 오늘 4강이었고요. 다음 5강 때도 재미있고 알차게 여러분들 찾아뵐게요. 再见.